아이고, 쓸을 내버리네 저기서. 아이고, 아이고. 방패님, 아, 3억 있으신데, 아, 레벨 62. 쪼코페가 한 개 들어왔고 폭탄도 들어왔고. 야, 이거 매조까지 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어? 잠깐만. 저기서 일단은 두 배를 했네. 오케이, 폭탄으로 한번 치고. 아, 이 매조를 드셔야 되는데요. 어? 매조를 먹어야 되는데. 아하, 나와라! 아이고. 어? 이 디페가 왜 이렇게 안 붙어? 그렇지. 이제서야 두 배다. 이 원고지, 원고. 원고지. 오케이, 좋아, 좋아. 나쁠 거 없어요. 투고, 투고, 투고. 야, 이거 저기서 매조만 내가 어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어? 아이고, 쓸을 내버리네, 저기서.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걸 지네. 아이고. 아, 이걸 지네. 아따. 어떻게 이걸 지냐. 아.